신한은행이 KT와의 전략적 파트너십 성과물로 KT망을 사용하는 알뜰폰 사용자를 위한 알뜰폰 요금제를 출시했습니다. 신한은행은 중소 알뜰폰 사업자와 제휴해 전용 알뜰폰 요금제를 출시했다고 8일 밝혔죠. 신한은행의 모바일 뱅킹 앱 신한솔 SOL의 알뜰폰 가입 이벤트 페이지를 열고 KT망을 사용하는 KT엠모바일, 스카이라이프, 스테이지5, 세종텔레콤 알뜰폰 사업자의 12가지 제휴 요금제를 판매할 예정인데요. 전용 요금제 가입자는 1만 3만 원대 가격으로 음성 데이터 문자 사용이 가능하고 12개월간 매월 신한솔 SOL 쿠폰함에서 아메리카노 쿠폰을 받을 수 있습니다. 신한은행 관계자는 최근 젊은 세대의 알뜰폰 수요도 증가하는 추세를 반영해 고객과 알뜰폰 사업자 모두에게 도움이 되는 요금제를 출시했다고 말했습니다. 앞서 신한은행과 KT는 올해 1월 17일 미래성장 DX 사업협력을 위한 전략적 파트너십을 체결했죠. C 플랫폼 신사업을 통한 생활 밀착형 서비스를 제공한다는 방침을 밝혔는데 이번 KT망 기반 알뜰폰 사업자를 위한 전용 요금제 출시도 그 일환으로 볼 수 있습니다. 신한은행 입장에서는 모바일 뱅킹 앱 솔의 활용도를 높이고 KT는 망 사업자의 고객 기반을 넓힐 수 있다는 점에서 사업 제휴의 성과라고 할 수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